네, 케이치입니다. 오늘은 또 좀 안 좋은 소식이군요. 제가 이제 엊그제 삭순에서 트조누빅으로 가는 이제 트레킹을 하던 와중에 폭포에서 미끄러졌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사실은 제가 안 건너도 되는 폭포인데 거기가 이제 길이 루트가 제대로 표시가 안 돼 있어가지고 헤매이다가 이 폭포를 건너는 건가 하고 건너려고 했다가, 근데 이제 제가 건너는 부분은 물이 얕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긴장을 하지 않고 발을 내디뎠는데 그 바위가 엄청나게 미끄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뭐 순식간에 확 하고 그냥 쓰러졌는데 제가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넘어졌어요. 옆으로 넘어졌는데 몸으로 먼저 충격을 받아서 그나마 다행이긴 했는데, 제가 이제 그때 목에 이제 핫셀블라드 카메라 X1D2를 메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손에는 이 고프로 이제 히로 10 액션 캠을 갖고 있었는데, 쓰러지면서 이제 카메라가 젖은, 일단 첫 번째로 카메라가 젖었고, 카메라가 온팡 젖긴 했어요. 지금 요 카메라인데, 온팡 젖었는데, 근데 물에 완전히 풍덩까지 들어간 건 아닌데 어쨌든 제법 젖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얘는 한 30초 안에 제가 그래도 이제 쓰러졌다가 거기서 이제 물에서 허우적하다가 이제 아차 하고 일어났으니까, 그래서 이제 겉에가 많이 젖기는 했는데 어쨌든 그래도 빨리 일어났죠. 근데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때 이 카메라 젖었다는 사실 때문에 막 우왕좌왕 하다가 하면서 막 이렇게 하서 챙겨가지고 이제 폭포를 딱 건너고 나느라고 완전히 까먹고 있던 게 이 액션캠의 존재였어요. 그래서 이제 막 나와가지고 카메라를 아이고 이거 보듬고, 근데 뭐 이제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은 마르게 놔둬야겠다. 그래서 그냥 가방에 집어넣고 조금 가는데 그제서야 아이고 액션캠이 없구나라는 거를 깨달은 거예요. 그럼 물에 빠져 있겠구나를 깨달고 제가 이제 다시 또 돌아갔죠. 다시 돌아가니까 물속에 이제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그러니까 지금 뭐 5분 넘게 물속에 있었죠. 근데 원래는 그냥 그 고프로 히로 10 그냥 디폴트한 상태로는 방수가 되는 건데, 제가 이제 그동안 촬영하면서는 요 이제 오디오 모듈, 요 오디오 모듈을 장착해서 사용을 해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 오디오 모듈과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고프로를 충전하는 기능이 있는 볼타라는 이 스틱을 같이 연결한 상태였는데, 얘네들이 5분 동안 물속에 그냥 잠겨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와가지고 이것도 이제 하루 동안은 그냥 말리고 그냥 쓰지 않고 나름 말린다고 놔뒀다가 이제 오늘 켜봤는데 켜보니까 일단 작동이 되길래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이고 다행히 괜찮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이제 이 쓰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프로 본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쓴 영상 촬영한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어떤 영상들은 오디오가 녹음이 안 된 거예요. 오디오가 전혀, 영상은 녹음이 됐는데, 녹화가 됐는데 오디오가 녹음이 안 돼서 그거는 아마 지금 이 오디오 모듈이 지금 뭐가 잘못된 게 아닌가, 비실비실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녹화하는 거는 얘를 떼고 그냥 고프로 디폴트 마이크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그래서 얘는 당연히 방수 기능이 원래는 없는 친구기 때문에 이게 한 1분 뭐 잠깐 들어갔던 건 모르는데 5분이나 들어갔었기 때문에 <laughs> 5분 이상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맛이 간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볼타, 요 볼타 녀석이 이게 되게 비싼 친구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사실 이걸로 컨트롤하는 거는 별로 쓸모가 없는데, 이 배터리 충전 기능이 얘가 이제 충전기 역할을 해서 더 고프로를 오래 쓸 수 있게 해주니까 그래서 얘를 그냥 장착해서 썼던 건데 얘는 맛이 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충전을 하려고 껴도 충전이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얘는 세상을 하직한 것 같습니다. 아휴, 그래서 그렇게 사태가 벌어졌고, 그리고 고프로 본체도 지금 앞에 있는 요 앞에 모니터가 조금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거의 약간 이렇게 그 습기가 찬다 그러나 약간 이렇게 물이 고이는 느낌이 생기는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앞으로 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걸 잘 모르겠네요. 이게 앞으로 괜찮아지는 건지 아니면 더 안 좋아질 건지 이거를 지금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좀 생각보다 데미지가 적다고 생각했는데, 고프로도 지금 이렇게 오디오가 앞으로도 어떨지 모르겠네요. 제가 영상을 계속 많이 녹화를 잘 해왔는데, 어떻게 될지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얘도 물론 지금 이걸 다 패키지를 다 합치면 100만원짜리이기 때문에 고프로가 참 비싸. <laughs> 그래서 이것도 지금 피눈물이 납니다만, 더더욱 피눈물은 지금 우리 X1D2C인데요. X1D2를 저는 이제 말려놓느라고 이틀 동안 이제 뭐 하루 반 이틀 정도 쓰지 않았다가 오늘 이제 한번 켜보려고 했는데 안 켜지는 거예요. 저는 좀 문제가 있어도 켜지긴 할 줄 알았는데 아예 켜지질 않아요. 그래서 좀 크게 고장이 났나. 아니, 뭐 방수 카메라가 아닌 거는 물론 알지만 그렇게 물에 한번 들어갔다고 이렇게 끝장나는 건가? <laughs> 그래서 만약에 이제 배터리 지금 뭐 충전하려고 끼워도 충전도 안 되고 켜지지도 않고, 처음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첫날에 요 앞에 뭐가 불이 번쩍번쩍 계속 했었어요. 그래서 왜 이게 불이 번쩍하지 했더니 그게 AF 표시 뭐가 그게 그 등이었는데, 한 번도 저는 이거 쓰면서 그 불이 들어오는 걸 본 적이 없는데 혼자 알아서 막 번쩍거리길래 이게 좀 심상찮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는 이제 아예 지금 전원이 안 켜지는 건데, 그래서 만약에 고장이 났다고 하면 지금 이제 남아있는 한 달 넘는 일정 동안 그냥 또 짐으로 갖고 다니는 거죠. <laughs> 지금 뭐 드론 저기 DJI 저기 미니 3 프로도 물에 그린란드 바다에 빠지는 바람에 제가 지금 그 리모컨, 그 대형 리모컨이랑 <laughs> 배터리 두 개만 지금 두 개만 갖고 다니고 있잖아요. <laughs> 그 버릴 수도 없고 쓸모도 없는 걸 이제 짐처럼 갖고 다니고 있는데, 얘가 지금 이렇게 돌아오지 않는다면은 이 녀석이랑 지금 렌즈 두 개가 더 있는데 그것도 역시 그냥 짐으로 갖고 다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금 원래는 이 와이드 앵글이 많이까지는 안 써도 그래도 이렇게 이 와이드가 필요할 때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래도 갖고 온 건데 이 와이드 앵글을 또 포기해야 되네요. 제가 그래도 와이드로 좀 촬영하는 일이 그동안 그래도 좀 있었고 아이슬란드에서 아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건 예상 못한 사태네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작업도 이렇게 영향을 받을 뿐더러 한국에 돌아가서 고치려고 하면은 이게 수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짐작도 안 가네요. <laughs> 라이카는 그래도 저하고의 조금 그런 게 있어서 수리를 조금 싸게 해주는 경우도 있었는데 핫셀은 저와 그런 관계도 없고 아무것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게다가 만약에 정말 물이 많이 영향이 끼쳐서 큰 고장이 나서 무슨 뭐 칩세트를 교환한다 뭐 이런 식이 된다면은 아이고 못 고칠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이번에 펀딩이 제 목표액보다 조금 부족하게 됐기 때문에 사실 최소한의 금액으로 제가 생각한 거에도 좀 미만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번 여정도 비단지고 완수할까 말까 한 상황이라서 이 카메라를 고치는 돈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이고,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거를 뭐 어떻게 얘기하면 제가 지금 요즘 메인 작업으로 쓰고 있는 SL2를 메면서 넘어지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근데 물론 SL2는 원래 방수 기능이 있어. 물론 걔도 뭐 물에 집어 던져도 된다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더 방수 기능이 있긴 있거든요. 걔가 더 생존 확률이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근데 걔도 렌즈는 또 방수 기능이 없죠. 제가 가끔 방수 기능 있는 카메라들을 항상 그런 생각하거든요. 카메라가 방수가 되면 뭐하나 렌즈가 안 되는데 <laughs> 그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서 뭐 어떻게 얘기하면 걔가 살아난 게 뭐 어떻게 보면 낫다고 할 수 있죠. 둘 중에 하나가 고장나야 한다면 얘가 고장나는 게 낫긴 하죠. SL2를 제가 지금은 메인으로 쓰고 있으니까. 어쨌든 뭐 그래서 참 뭐 걱정이네요. 지금 요 고프로 녹화하면서도 이거 지금 소리, 이거 녹화 제대로 되고 있는 건가 지금 이것도 걱정이에요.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여정은 되게 쉽지가 않네요. 어려운 일이 많이 있네요. 돈도 없고. 아휴. 그래서 지금 제가 그래서 숙소비도 아끼려고 지금 이런 카라반 차를 그냥 방으로 개조한 숙소에서 <laughs> 머무르는 건데, 여기에 뭐 더 여기서 이제 더 얼마나 더 아껴야 될지. 아휴, 좋은 사진으로 어떻게든 뭐 잘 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고프로와 핫셀블라드 x1D2가 치명타를 입었다는, 생각보다도 데미지가 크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저는 차라리 제 몸으로 다 그냥 자빠졌어야 되는데, 카메라만은 살렸어야 되는데 너무 미끄러, 그냥 막 진짜 뭐 어어 하면서 넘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완전히 순식간에 확 날라버렸기 때문에 할 수 없네요. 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카메라 얘기하는 길에 한 가지 소식은, 제가 또 렌즈 바꾸느라고 벌써 센서에 먼지가 좀 들어갔어요. 코펜하겐에서 렌즈 청소를 했는데도, 센서 청소를 했는데도. 근데 저는 이거를 진짜 너무 웃긴 거예요. 21세기인데 이 첨단 카메라들을 쓰면서 이렇게 장기의 여행을 할 때는 렌즈를 바꿀 때 막 되게 고민을 하면서 렌즈를 바꿔야 된다는 게, 렌즈를 바꿀 때마다 센서가 그 먼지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웬만해서는 그 집을 나갈 때, 숙소를 나갈 때 렌즈를 끼고 밖에서는 안 바꾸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촬영하다 보면 바꿔야 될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또 먼지 들어가니까. 그래서 오늘 되게 고심하다가 이제 오늘 이제 예상치 못했던 퍼핀들을 만나게 돼가지고 렌즈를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먼지가 좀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그 참 이게 되게, 센서 청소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센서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카메라를 언제 개발할 건지 <laughs> 이건 너무 진짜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카메라들이 뭐 한두 푼도 아니고. 아휴, 아무튼 오늘 그냥 뭐 이런 일들이 많은 길에 신세 한탄 해봤습니다. 어쨌든 뭐 그렇지만 여전히 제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신에게는 아직 한 대의 두 대의 카메라죠. Q2도 있으니까 두 대의 카메라가 남아있으니까 그 카메라들로 어쨌든 간에 끝까지 한 달까지, 이젠 더 이상 고장나면 안 돼. 마지막까지 촬영을 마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휴, 좋은 일 생기도록 응원해주세요. <laughs> 어떻게든 가겠습니다.